Yo, what up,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현재 시간 2월 8일 오후 2시 11분입니다. 비트코인 5418만 7천원. 네, 비트코인이 오늘도 강하게 상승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을 좀 복기를 해보면은 현재 지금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지금의 이 상승이 상승을 위한 출발인지 아니면 추가적인 하락을 기다리고 있는 단순 반등인지 이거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 역시도 이 장기적으로 유지를 해주던 이 하락 추세선 라인을 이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해주면서 저도 NFT, play to earn, 메타버스 위주의 코인들을 좀 매수를 잡아갔습니다. 네, 어제 말씀드렸던 1차 저항 라인이 이 44.5에서 6K 라인, 이 라인에서는 1차로 저항을 받아줄 거고, 프랙탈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게 되면은 주봉상으로 장대 음봉이 나와주는 한 번 더 매수의 기회를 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기간이 이번 주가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좀 올라온 것 같고, 사실 저도 여기서 지금 1차로 보유 중인 알트코인은 50%는 전부 익절로 대응을 했고, 물론 여기서 뚫어주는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와주면은 정말 좋겠지만 이 상승과 하락은 그 누구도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기준선을, 매매의 기준선을 잡고 이 라인에서는 50% 물량은 정리를 하고 나머지는 지금처럼 이 저항대 라인에서 횡보하는 라인에서 이 알트코인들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때문에 50%만 익절을 대응을 한 거고, 여기서 이 저점을 깨는 그런 음봉이 나오게 되면은 나머지 50% 물량도 전부 매도를 하고 다시 이 하단 라인에서 재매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어제 영상에서 이 프랙탈적인 관점에서 영상을 다뤄드렸었는데 좀 반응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 프랙탈적인 관점으로 보시는 거 좀 재밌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자, 그러면은 프랙탈로 봤을 때 이 현재 구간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고, 만약에 정말 이 18년도 차트처럼 똑같이 흘러간다라고 하면은 끝없는 하락이 보여지고 있는데, 그럼 이 저점은 우리가 어디로 예측을 할 수 있을 거고 지금의 반등의 고점은 어디쯤으로 예측을 해볼 수 있을지 오늘 좀 자세하게 분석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게 2017년도부터 18년도의 차트입니다. 제가 프랙탈적으로 봤던 그 관점이 이 18년도의 이 하락 차트랑 정말 좀 비슷하게 흘러갈 것 같다. 지금의 모양도 비슷하고 현재 지금 차트로 봤을 때는 이 구간 첫 번째 산을 만드는 구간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구간이 어떻게 하락이 나온 거냐면 이렇게 삼각 수렴형으로 이 하락의 A파, B파 그리고 C파까지 이렇게 해서 ABC 하락하는 그림이 나와 주었고, 지금 보이시는 게 이 하락 삼각 수렴형 패턴입니다. 현재 17년도부터 18년도에 나온 차트는 이 저점을 횡보시키면서 고점을 낮춰주는 수렴형 형태가 나와주었고, 현재 구간을 봤을 때도 지금의 차트가 한 이쯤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고점을 한번 찍어줬을 때가 기간적으로는 3월에 금리 인상이 발표가 되면서 하락폭을 좀 보여줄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줄 때마다 금리 인상을 하는 시기랑 좀 겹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이 계속 나와줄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후에 양적 긴축이 발표가 되면서 마지막 C파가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 아니 근데 보면은 이전에 봤던 이 파동을 봤을 때 산이 3개밖에 없지 않냐. 산이 3개밖에 없는데 지금 여기서는 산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5개가 나오지 않았느냐. 네, 맞습니다. 하락했을 때 B파가 삼각수렴형으로 나오게 되면은 A, B, C, D, E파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지금은 여기서 이 2파가, 여기서 2파가 연장이 되는 파동이 나오게 됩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종종 위 그림처럼 파동 2가 연장되어서 다시 하위 삼각 조정을 그리며 9파가 삼각형 조정이 되기도 한다. 하락했던 산이 5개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결국은 기본적인 패턴으로 봤을 때는 삼각형이 3개가 그려지고 2파가 연장이 되면은 5개가 그려지고 결국은 홀수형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차트는 우리가 지금의 하락 구간에서 정말 이렇게 똑같이 수렴형 형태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A, B, C, D, E 세 개의 산을 그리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고 이 하단 라인에서 지지를 한 번 더 받아줬을 때, 아 그러면은 산이 두 개가 더 나올 수 있겠구나, 여기가 연장이 된 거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는 것은 여기서 만약에 그럼 C파는 대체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냐, 만약에 지금처럼 삼각수렴형이 나오게 되면은 C파가 어디까지 떨어질까? 고점과 저점을 피보나치로 쟀을 때, 고점과 저점을 피보나치로 재고 이 첫 번째 산에 0.618배만큼 하락이 나와주게 됩니다. 여기서 0.618배만큼 첫 번째 산을 그려주게 되면은 이 라인이죠. 이 라인까지 하락이 나와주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0.618배만큼의 하락이 나와줬던 구간이 거래량이 가장 많이 나와주었던 이 매물대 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주게 되는데, 현재 차트를 보면서 자, 현재 차트는 어떻게 흘러갈 거고 그럼 저점은 어디로 좀 예측을 해보면 좋을지, 자, 현재 차트를 봤을 때 제가 여기서 ABC 하락이 나와 주었을 때 이 B파가 수렴형, 삼각 수렴형 차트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산을 홀수로 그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산을 홀수로, 기본적으로 산은 3개가 형성이 될 거고 A, B, C, D, E파가 나오고 하락이 나와 줄 거고, 만약에 이 하단 라인은 이전에 17년도에 18년도 차트를 봤을 때는 저점을 횡보시키는 그림이 나와 주었지만, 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저점을 높이는 수렴이 나올 수도 있고 저점을 횡보하거나 저점을 낮추는 수렴형 형태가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도 첫 번째 산이 그려지고 이후에 하락이 저점에서 반등이 나오는 구간을 확인을 해줘야 이 수렴이 아, 저점을 높이는 수렴이 나오겠구나, 혹은 아, 저점을 횡보시키는 수렴이 나오겠구나, 또는 아, 저점을 낮추는 확장형 수렴이 나오겠구나 라고 예측을 우리가 조금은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현재 구간을 분석을 해보면은 제가 이전에 이 17년도 18년도 차트를 봤을 때 이 C파 구간이 이 매물대가 가장 거래량이 가장 많이 나온 이 매물대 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줬다, 이 C파가 여기서 종료가 됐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현재 구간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나온 구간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구간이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을 우리가 바닥이라고 봤을 때 정말 추가적인 이 수렴형 그림을 그려주면서 바닥을 여기로 형성을 했을 때 바닥을 여기로 잡게 되면은 우리가 이 첫 번째 산의 높이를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방금 전 내용을 다시 돌아보면은 자, 이만큼 첫 번째 산의 크기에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첫 번째 산의 피보나치로 그려봤을 때 첫 번째 산을 피보나치로 고점과 저점을 만들어 줬을 때 첫 번째 산에서 0.618배만큼 마지막 C파가 형성이 된다. 그럼 다시 현재 구간으로 돌아오면은 여기를 우리가 바닥 라인으로 예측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는 고점과 저점을 피보나치로 그려주고 이 첫 번째 산의 높이를 예측을 해봤을 때 이 바닥에서부터 0.618, 현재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52K 라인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항상 강조드리는 게 절대 이 바닥이라고 하는 건 예측할 수 없다. 바닥은 지나고 나서야 바닥이다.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여기도 지나고 나서 보니까 여기가 바닥이더라. 근데 현재로서는 우리가 조금은 예측을 하고 대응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준 라인을 제가 잡았을 뿐이고, 이 라인을 29K 라인을 바닥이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산의 높이는 0.618배만큼 여기서 눌려주고 이런 식으로 0.618배만큼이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 만약 여기서 정말 하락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다시 ABC로 하락이 나와준다고 했을 때는 B파 수렴형 관점을 좀 더 확률을 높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를 돌파해주면서 여기서 1, 2, 3, 4, 5, 8로 돌파를 해주면서 이 전고점을 높여주는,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이 러닝 플랫 패턴이 나와줄 수도 있고, 하지만 현재로서는 3월의 금리 인상과 올해 말에 양적 긴축이 예정이 되어 있고, 오미크론 바이러스와 통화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심해지는 만큼 연준에서는 그에 대한 대응을 분명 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을 하게 되면 당연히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게 될 거고, 그만큼 투자 시장에는 악재로 작용을 하게 될 겁니다. 현재로서 상승보다는 반등을 통한 추가적인 저점 라인을 갱신을 할 거라는 관점 역시도 우선적으로는 이런 거시적인 경제 흐름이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도 당연히 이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정말 만약에 여기를 돌파해주면서 이 52K 라인 0.618 이 이상까지 상승이 나와주고 정말 전고점을 돌파해준다라고 하면은 그땐 진짜 어떤 알트코인을 사도 엄청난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하락이 나와줬을 때는 과거에 봤던 것처럼 정말 어쩌면 다시는 볼 수 없는 그런 평단이 올 수도 있고, 그 기간을 정말 오랜 기간 기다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여기서는 리스크 관리를 한 번은 하는 거를 조금 권장을 드리고 있는 거고, 사실 한 번 쉬어간다고 해도 우리가 이 리스크를 줄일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충분히 한 번쯤은 여기서 쉬어가도 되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든지 아니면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든지 결국 공통 구간은 형성이 된다. 지금 라인부터 여기 라인까지는 결국은 상승이 나와줄 거고, 장대 양봉으로 올렸기 때문에 이 양봉을 쉽게 깨기는 힘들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현재 장을 충분히 좀 즐기고 있는 상황이고, 오랜만에 이 알트코인들이 반등다운 반등을 보여주고 있어서 정말 좀 재밌게 시장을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많은 투자자분들께서도 지금 상당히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눌러주시면 제가 또 힘내서 다음 영상 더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오늘 공유드린 이런 관점 말고도 더 괜찮은 관점이 있거나 현재 이런 관점에서 오류가 있다라고 하면은 댓글에도 남겨주시면 또 좋은 정보의 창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